하하하하하. 또 통할 줄 알고? 아, 내가 진짜 오늘 밥만 먹었으면은 탄수화물 때문에 머리 똑똑해져가지고 그게 될 텐데.
미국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Not London, New York. 간만에 슈마메 벌써부터 추천 맵이 있네요. 그러니까 오십삼 D X P V 일 W F? 이건 무슨 뭐야, 클리어율이 일 퍼센트가 넘어가는 맵이잖아. 아, 이런 맵은 뭐 저한테는 이제 쉬운 맵이나 다름이 없는데. 알겠습니다. 제가 해드리도록 하죠. 놀 골, 갈롤?
다이어트 해야 하신다더니 살 빠지셨나요 언니? 허리선이 잘록해지셨어.
아, 저거 보다가 이거 당했잖아. 아! 음, 오케이, 알겠어. 뭘 하라는 것 같은데 이거 수수께끼인가? 뭔가 이렇게 하면은 올라가질 것도 같은데? 아니, 왜 안 되지? 아니, 그나저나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겐가? 하하하하. 쉽군. 뿡. 콕콕콕콕콕. 저거 어떻게 넘어가지 또? 아, 어쩐담? 보통 이런 거는 맵이 힌트 같은 게 있기 마련인데 이런 거 힌트도 없네. 이런 거는 마리오 조작 방법을 보면 가끔 힌트가 있어. 젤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알았는데, 아, 씨. 됐어, 빨리 넘어가. 망설이면 안 돼, 수아야. 망설이면 죽음뿐이야. 그 세키로에서 배웠잖아. 마요이와 죽음뿐이라고 이렇게 말하잖아. 세키로에서 그 아저씨가. 그지? 젤다가 유지된 채로 와야 돼. 알았지? 그렇게 안 하면은 죽는 거야. 이렇게. 이 브금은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브금이군. 이런 거 보통 반대로 쳐야 돼. 역시 그래! 아, 진짜 왜 하나만 알고 그 다음은 모르는 거야. 그래도 알아냈어. 빠르게 알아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야. 뿡 땡그랑. 됐고, 여기서 뚜뚜뚜.
그런 식으로 나를 속였겠다? 제법 앙증맞네. 아, 이게 아닌가? 그냥 가야 되나? 그럴 리가. 그렇지. 이렇게! 아니야, 진짜. 아니, 방금 죽은 애들이 왜 다시 튀어오르는 거야? 징없네, 아주 그냥. 죽었잖아. 내가 확인 사살까지 했는데. 배까지 짚고 그랬잖아. 내가 봤는데. 안까지 뒤집었구나. 혹시 몰라. 또 기다려. 이제 가자. 됐어. 이런 건 보통 그 먼저 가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하나님 맙소사, 제발 살려주세요. 그냥 가는 건가 그럼? 한번 봐도 제일 링크를 먹어야 되는데. 아, 진짜 저렇게 그냥 죽일 거면 왜 놔두는 거야 도대체? 사람 괘씸하게. 아, 진짜 낚시를 해도 어? 근데 나는 이제 다 알았어. 이 사람의 패턴을. 뭔가 하게 만든 다음 그걸 하면은 다른 거 있는 거야. 그래서 바로 하면 안 돼. 일단 이렇게 잣. 그렇지. 자, 여기서 봐볼래? 여기서 일단 가야 돼. 봐봐, 여기 세이브 있잖아? 그래서 바로 하면 안 돼. 먹었는데 이거 어떡하지? 설마 이걸로 폭발시키라는 건가? 뻥! 아, 루즈해. 이래서 일 퍼센트들은 근본이 없다니까. 너무 쉽거든. 뽁뽁뽁뽁뽁뽁뽁. 안 되지? 왜 안 되지? 왜 안 넘어가지지? 하하하. 하하하하. 아, 좀 나와봐, 좀. 천천히 가야 돼. 갑자기 너무 천천히 가면 안 돼, 수아야. 천천히 가지 마. 지금 너 강약 중강약으로 계속 당하고 있어. 다 알았어. 이 사람의 패턴을. 달려.
오십만 원짜리 하실 수 있나?
<laughs> 이거 빠르게 끝내고 회장장님의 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말.
아니 뭐야 이거 내가 분명히 뛰었는데? 헛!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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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 아니야. 왜 거기서 네가 빠가사리가 되는 건데? 왜 헐렐레 걸리는 거야? 펀치가 많이 났네 이 친구. 그렇지 그렇지. 파이어! Z를 하라고? 그냥 같이 갈 수는 없는 거야? 안녕. 안녕. 아! 에? 에? 아, 먹어도 될까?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어? 이 부금은? 두두두두. 그래, 수아야, 너 그렇게 생각하면 돼. 제작자가 이걸 보면서 얼마나 좋아하겠니? 얼마나 뿌듯하겠어. 나같이 다 걸려주는 사람도 있어야지. 가끔 보면은 상도덕 없이 걸려주지 않는 애들이 있어. 그럼 제작자가 얼마나 마음 아프겠냐고. 하하하하하. 또 통할 줄 알고? 아, 내가 진짜 오늘 밥만 먹었으면은 탄수화물 때문에 머리 똑똑해져가지고 그게 될 텐데.
미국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Not London, New York. 아, 봐봐. 아니, 어떻게 하라는 거야?
밥 핑계 대지 마려무나.
아, 봐봐. 아씨, 진짜. 뭐 이래. 저렇게. 설마?
글쎄요? 뭘까요? 그럴 땐 알잖아요. 화면을 뒤집으세요.
아, 진짜 나 왜 이렇게 똑똑하냐? 리얼 천재. 꺼져. 좀 보자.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봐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일트만 해. 볼 시간은 줘야지. 시간도 안 주고 죽여? 나도 좀 봐야지.
천재는 일찍.
일단 가자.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생각해봐. 저 버섯 뭐지? 뭘 하라는 거지 지금? 나한테 무슨 그게 있는 거지 지금? 여기 분명히 이거 타고 내려가면은 저거 얼음으로 녹이기도 전에 그냥 뿌직 내려가져가지고 죽을 텐데. 뭘 하려는 수작질이지 지금? 하, 분명히 이거 내려가면 뒤질 텐데. 아닌가? 아, 진짜! 밑바닥이 얼음이었어 씨발!
자고 일어났더니 백.
자, 여기서 하, 또 뭐가 도사리고 있을까? 아, 왜 이렇게 불안하지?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아, 그냥 가, 수아야, 저거. 하, 진짜 왜? 아, 왜 그냥 가야 될 때는 멈추고 그 멈춰야 될 때는 그냥 가는 거야 좀. 자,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있자. 저거 구름을 들면은 앞으로 가면 죽으려나? 아니야, 별거 없겠지? 근데 세이브로 저렇게 가, 그냥 쉽게 놔뒀다고? 설마. 그렇지, 이렇게. 분명히 저기서 왕마리오인 상태에서 앞으로 하는 키를 눌렀으면 뭔가가 튀어나와서 못했을 거야. 말 좀 하자. 어, 멘트 좀 치자고. 하이힐이잖아? 아니, 저렇게 놔두면 당연히 내가 어? 신을 수밖에 없지 않나? 뻔한 걸 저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지? 으... 조용히 하세요. 버섯을 먹 버섯을 딱 먹고 그 다음에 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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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파랑색을 밟는 순간 위로 올라가서 깔려 죽을까? 아니면은 아래 용암으로 빠져서 죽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이다! 너무 고통스러운데. 지금이다! 그렇지. 자, 어? 아, 뭐야 진짜 사람 헷갈리게 하고 지불하는 건가? 아씨, 어떡하지?
아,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 너무 고민돼. 아, 이런, 이, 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공등의 계략. 자, 생각하자. 일단 수그려 앉은 다음 이렇게 쭉 가서 위로 가는 거야. 오케이, 이제 알았어. 이렇게 해서 앉아있으면은 거북이가 나타나서 무적 상태가 돼서 저렇게 그냥 뒤주 엔딩이 되는 그런 함정이었네요. 이제 알았습니다. 아하! 하하하하하. 자, 생각해, 수아야. 분명히 이 블록을 온으로 하면 왼쪽으로 갈 것인가 오른쪽으로 갈 것인가 넌 택하게 될 거야. 알았지? 나 왼쪽을 택하겠어.
넌 못 지나간다.
짠타님 은 여러분의 것이니까. 영.
하, 진짜 개빡치네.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무조건 쟤를 밟을 수밖에 없잖아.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밟지 말고 저 콩나물을 잡아야 되나 혹시? 그래, 그렇게 한번 해보자, 수아야. 아하, 이렇게 되는 거구만. 아하, 이렇게 되는 거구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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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주 잘했어. 그렇지. 뭐야? 대적할 수 없는 이 힘. 아, 작작해라 진짜. 아하, 이제 알았다. 점프를 너무 세게 해가지고 저게 부서져 버렸구나. 그러면은 아주 살살. 그렇지. 아, 진짜. 역시 척하면 척이야. 여긴 어디지? 왜 오른쪽에 저런 게 있을까? 저길 가라는 뜻일까? 왜 하필이면 오른쪽에 저렇게 아무 의미 없는 저런 게 있지? 저기가 답인가? 수상해. 하하하하하, 그럼. 아... 저쪽이 답이 맞잖아. 왜 안 갔어? 진짜. 이거 끝나면 이제 뚜르르르르 띵띵 하면서 저게 불 켜지겠지?
아, 진작 그래야지. 달려! 구구까까? <laughs> 그렇지! 어, 나 진짜 죽는 줄 알고 식급했네. 됐어. 자, 다음 이제 회장장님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무제한이라 그랬지? 아, 갑자기 튀어나와. 다음에 물고기를 조져야겠어. 실제로 한 말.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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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